네, 안녕하세요. Echo 500 해설강입니다. 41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Ebstein anomaly와 연관되는 문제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Congenital heart defect를 물어봤네요. Ebstein anomaly가 있을 때 연관되는 defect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그림을 보시면 지금 이제 Ebstein anomaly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다음에 right atrium, right ventricle이 있는데 ventricle이 제 기능을 못하게 돼서 이쪽에 혈액들이 좀 정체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액이 똑바로 돌지 못해서 left 쪽도 똑바로 혈액 흐름이 이어지지 않는 상태가 되는데요. 이런 혈액 흐름의 장애를 극복하고자 atrial septal defect가 존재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선천적인 부분인데 혈액 흐름을 어떻게든 하려는 심장의 특성 때문에 이런 식으로 defect가 존재하는 그런 특징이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Ebstein anomaly가 있는 경우에는 A번 atrial septal defect가 동반되는 그런 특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혈액 흐름을 유지하기 위한 심장의 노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defect를 통해서라도 혈류 흐름을 전달하고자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어느 한쪽이 obstructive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분명 ASD라든지 또는 PDA, 동맥관 개존 또는 VSD 같은 다른 숨구멍들이 열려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질병을 접했을 때 다 막혀 있다면은 이런 defect들을 통해서 혈류 흐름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심장의 특징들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Ebstein과 ASD가 동반될 수 있는 부분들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네, 417번 보시면은 이제 울기형이라고 많이 불려지는 내용인데요. 이게 어떤 건지를 물어본 거예요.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풀이를 통해서 바로 내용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울기형 같은 경우는 right ventricular가 dysplasia, 좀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비정상적으로 형성된 것을 불려지는 특징적인 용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보시면은 아, right ventricle이 뭔가 형성하는데 문제가 있구나 라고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울기형에 있는 MRI 이제 심장 영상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정상적인 left ventricle에 비해서 wall 부분 자체가 좀 비정상적인 모양을 나타내고 있죠. 이런 게 있다 정도 기본적인 영상과 정의 정도 파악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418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ASD, VSD, Ebstein anomaly 끝났고요. PDA입니다. 동맥관 개존증이라고 불려지게 되죠. 이게 계속해서 개존되어 있으면 나중에 어떻게 작용이 될까라고 물어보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PDA가 있게 되면 우선 정답은 B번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left ventricle의 volume overload 현상이 생겨날 수 있겠습니다.
우선 그림부터 한번 보실게요. 지금 그림을 보시면 이쪽에 이제 동맥관이 개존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aorta와 pulmonary가 태아 때는 이제 산모 뱃속에 있을 때는 체순환을 하지만 폐순환을 하고 있지 않죠. 호흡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두 가지의 혈액을 연결시켜주는 동맥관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폐순환이 시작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데요. 여전히 열려 있어서 두 가지 혈액 흐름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혈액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aorta로 넘어가다가도 다시 pulmonary 쪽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flow가 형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들어오는 pulmonary artery 쪽으로 다량의 혈액이 유입되면서 그만큼 lung으로 유입되는 혈액의 양이 많아지게 되겠죠. Lung은 또 거쳐서 4개의 pulmonary vein으로 다시 left heart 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현상들이 생겨나게 되겠습니다. Pulmonary 기본적인 혈액에 다시 또 추가적인 혈액들이 더해지면서 left ventricle에는 또 과도한 양의 혈액이 유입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겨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left ventricle의 volume overload가 PDA가 있을 때 나타나는 변화라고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그림을 같이 좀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19번 문제 보시면 전형적으로 들리는 심장 잡음이네요. 이제 PDA가 있을 때 들려지는 전형적인 심음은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우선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선 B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심장 잡음이 끊김없이 이제 연속적으로 들려오게 되는데요. 그 이유를 보시면 지금 이제 보통 우리가 PDA의 대표적인 영상이 되는데요. Pulmonary artery를 통해서 혈액이 쭉 넘어가요. 네, 넘어갔다가 보통 파란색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쪽에 오는 신호가 빨간색이니까 파란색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붉은색의 혈액이 되돌아 올라오게 됩니다. 보통 이제 혈액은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열려져 있는 동맥관을 통해서 pulmonary에 유입되는 또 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넘어가는 소리 하나만 나야 되는데 넘어갔다가 또 올라오는 소리 두 가지가 연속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서 이제 하트, 심장 잡음도 끊기지 않고 연속적인 잡음이 들려지게 된다. 이 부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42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또 말씀드린 적이 있게 되는데요. 속도가 나오게 되면 압력을 또 물어보는 문제예요. 여기다가 적용을 시키고요. 그럼 systolic 관련된 부분이니까 4의 제곱 16 곱하기 4 해보신 다음에 앞에 있는 90에서 이 값을 빼주시면 원하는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계산해 보시면 정답은 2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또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